오늘부터 저희가 삼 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일곱 시간 동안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이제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저희가 생각해 봤습니다. 아, 메시아 전체는 오십삼 번으로 아, 구성되어 있는데 에, 오늘은 여러분과 사십오 번부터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번 저희가 삼 부를 시작하면서 아, 네 곡을 저희가 그, 아, 생각하고 또 들어보고 물론 음악적으로도 저희가 에, 잠깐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에, 그 삼 부의 전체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더불어서 어린 양께 경배하는 어, 어, 것과 마찬가지로 사십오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저희가 공부할 때에 특별히 어, 부활한 몸의 소망이 무엇인가, 어? 어, 그것을 가지고 어, 여러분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많이 다룰 그러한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을 말할 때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이제 이 성경에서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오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의 많은 주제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중심으로 다뤄주고 있고, 저의 바람은 그래요. 사실 이것이 성경의 전체 주제이기도 해요. 어? 부활이 없으면은 사도 바울도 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전하는 것, 그의 삶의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에요. 그래서 저의 기도는 저 오늘 아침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헨델 사십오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생각해 보면서 저를 비롯해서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그 삶의 현장 속에서 부활의 그 소망이 확실하게 각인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그러한 시간 되기를 바라고 오늘부터 삼 부 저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한번 내용을 간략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저희가 어, 공부를 했거든요. 아, 헨델의 메시아를 크게 세 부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통상적으로 첫 번째는 예수님의 탄생, 두 번째는 예수님의 수난, 또 삼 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 이렇게 나눈다고 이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 그보다도 더 정확한 구분은 일 번부터 오십삼 번까지 전체의 내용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오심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진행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앞으로 우리들에게 어떻게 그 주어지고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떻게 이 메시아와 함께 어린 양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면서 찬양할 것이다 라는 것이 메시아 전체의 주제라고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어요. 자, 메시아가 이제 시작되면서 일 번 에, 그 신포니아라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케스트라로 메시아의 곡이 시작되면서 그 오케스트라 곡 자체도 앞으로 나올 가사가 있는 음악을 그저 이 준비시키기 위하여서 오케스트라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일 번만 하더라도 아무 가사 없지만은 그 가사를 통해서 왕의 입성과 더불어서 왕이 입장하는 것과 더불어서 또 왕이 입장할 때에 왕의 입장을 보고 많은 백성들이 왕이 오신다는 것에 너무나도 감격해가지고 왕을 찬양하고 그 이 경배하는 그 두 가지의 주제로 이루어졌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일 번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기억이 솔솔 납니까? 네, 나셔야 돼요. <laughs> 어느 분이 아니요라고 하셨는데 참 그분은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아주 정직하시든지. 예, 근데 아마 우리하고 굉장히 그 비슷할 거예요. 예, 기억력이 별로 없다고 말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정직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것이 일본의 심포니의 주제라고 하면은 이제 이번에 본격적으로 이제 가사가 나온 그 음악이 시작됩니다. 예? 그래서 comfort, 위로해. 이것이 어떤 면에서 메시아 전체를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주제일 수도 있어요. 그간 하나님 말씀의 부재로 인해서, 하나님 계시의 말씀의 부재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소망 없이 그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삶의 현장의 모습이었는데, 메시아가 하나님의 그 나라를 이루신과 더불어서 오신과 더불어서 그를 통해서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우리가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의 그 위로지 세상에서 주는 위로와는 다르다. 예? 그리고 나서 이 번에서 계속 말을 합니다. 위로해라는 그 말이 그 지난 후에 그 광야에서 한 소리가 외쳐가로되 세례 요한을 가르치죠. 한 소리가 외쳐 가라데. 어? 그것이 이제 이 번이 끝나는 거예요. 음? There was a voice in the wilderness. 영어로 보면 한 소리가 있어 외쳐 가라사대. 그리고 나서 삼 번에 있어서의 위로의 그 내용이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위로의 내용을 설명해 있는데 Every shall, valley shall be exalted. 모든 골짜기가 높여질 것이며 모든 산이 낮춰질 것이며 모든 거친 것이 이제 순탄하게 될 것이며. 그러니까 지금까지 메시아가 없었던 모든 그 이 삶의 모습을 이 골짜기, 높은 산, 그리고 거친 들 이렇게 표현됐어요. 그래서 메시아가 오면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이르시되, 이 번 서창을 통해서 그렇게 예고한 것처럼 삼 번에 이제 그러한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골짜기도 메꿔질 것이고 산도 낮아질 것이고 거친 것이 평탄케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전체적인 그 그림이다. 그것을 통해서 메시아 오십삼 번을 통해서 어떻게 메시아가 오시고 그것을 위하여서 메시아가 어떠한 수난을 당하시고 또 어떻게 승천하시고 부활하시고 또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부활에 어떻게 동참하게 될 것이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들어갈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어린 양과 함께 우리가 어떻게 찬양할 것이다 라는 것을 삼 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듣고 합창이 이제 사 번에 납니다. 어? And the glory of the Lord shall be revealed. 어, 그럴 때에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우리가 몰랐는데 하나님의 오심, 메시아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에게 보여지는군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에게 이 메시아의 오심과 더불어서 보여진다는 그러한 놀라운 합창이 사 번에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 번부터 갑자기 이제 좀 분위기가 달라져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 번부터 칠 번까지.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조금 전에 일 번과 사 번에 있는 내용하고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이 나와요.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신학적으로 설명해 드렸듯이 특별히 육 번 같은 이 곡은 학개 이 장하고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같지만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새로 재건되는 그 성전과 그 연결되어 가지고 모든 옛 질서는 전부 다, 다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심판을 통해서 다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예수 그리스도, 즉 성전을 통해서 보잘것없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성전은 이제 그 새로운 레위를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이제 주어사 그 레위인을 깨끗게 하는 그러한 사역이 벌어질 것이다. 그것이 칠 번이에요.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라는 그 메시아라는 새로운 성전이 우리들에게 주어져 가지고 예전에 성전 구실을 못하던 그 성전은, 옛 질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멸하시고 새로운 성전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구속의 역사, 하나님 나라에서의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응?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것이 칠 번이야. 팔 번. 아, 이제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어떠한 그 성전에 대해서 그 말을 한 다음에 Behold, 팔 번에 나옵니다. 어? A virgin shall conceive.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예? Behold, 그게 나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이제 드디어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메시아의 역할을 할 그 주인공이 어떻게 오신다는 것이 팔 번에 우리들에게 에, 에, 소개되고 있어요. 그러자 그것을 듣고 너무나도 감격해가지고 소프라노가 이제 이 영창이 나옵니다. Rejoice! 기뻐하라, 시온의 딸들아 기뻐하라. 에? 그것이 이제 구 번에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야, 기뻐하라. 그래가지고 쭉 어떻게 메시아가 우리들에게 소개되는 것을 보면서 이제 그 에, 에, 십삼 번인가요? 십삼 번에 에? 이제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어, 이제 우리를 위하여서 메시아가 처녀의 몸에서 잉태해가지고 우리들에게 주어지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같은 일부지만은 이제 분위기가 쫙 바뀝니다. 분위기가 바뀌는데 이제 무슨 분위기로 바뀌면 피파로 바뀌어요. 피파 전원 교향곡이 우리들에게 소개되는 거예요. 이탈리아 이 그 오페라의 풍을 그 작곡가인 핸델이 살려가지고 이제 전원 교향곡으로 오면서 그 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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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향곡이 우리들에게 소개되어 주는 이유는 그 메시아가 올 때에 맨 처음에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그것은 바로 양을 치고 있었던 목자들에게 나타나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목자 양이라는 주제가 굉장히 이제 흐르고 있어요. 네, 목자. 에, 이제 십사 번부터 시작돼 가지고 이십일 번까지 전원 고향 교향곡에 이제 흐름이 되는데, 마지막으로 이십일 장 이십일 번이 우리들에게 소개해 드리면서 His yoke is easy, His burden is light. 어? 갑자기 이제 그 이 메시아의 탄생이 목자들에게 나타났는데, 그러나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뿐만 아니고 그 메시아 자신이 목자가 되는 거예요. 목자가 되면은 바로 메시아를 따르는 우리들은 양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양에게 어떠한 그 이 사명이 부여돼요. 그런데 양에게 부여되는 그 사명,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은, 그것이 굉장히 그 무겁고 힘든 것 같지만은 이십일 번 끝나면서 그러나 내가 너에게 주는 멍에는 가볍고 내가 너에게 주는 짐은 아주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멍에와 이 짐이 쉽고 가볍게 하기 위하여서는 우리들에게 그것이 거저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부터 이 부가 시작되는데 이십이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예요. 그런데 그렇게 그 이 쉬운 멍에와 가벼운 짐을 우리들에게 주기 위하여서는 바로 그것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수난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이십이 번 이 부가 시작되면서 됩니다. 그 수난은 바로 예수님께서 고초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수난의 그 이 곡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십이 번, 어? 이십이 번 수난의 곡이 이 이제 시작되죠. Behold the Lamb of God. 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라고 나오면서 이십삼 번에 그 알토 아리아가 나옵니다. 한 십 분 넘는 알토, 이 메시아 전체에서 가장 긴 그 아리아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이 시간 시간 고난을 받는지, 핸델은 이 곡을 쓸 때 눈물을 흘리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어린 양 되셔가지고 우리를 위하여서 이 많은 고난을 받으셨다. 육체적인 고난을 받으셨다. 그리고 정신적인 고난을 받으셨다. 그리고 영적 고난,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과 완전히 결별되는 그러한 영적 고난을 받은 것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인 곡이 이십삼 번 알토의 아리아를 통해서 거의 이제 삼십 번까지 이제 이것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에서 죽으셨다라는 곡이 나오는데 그것은 아주 간단하게 이제 서창을 통해서 한 번만 언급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죽음은 모든 존재의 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지만은 메시아를 통해서 강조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에요. 지금 후에 예수님에게는 부활이 있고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에게 부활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서 죽음에 관해서는 거의 다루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죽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이제 부활하십니다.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시는데 하늘에 오르실 때에 이제 모든 그 하늘에 있는 성문이 열리면서 그 부, 죽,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이 환영하는 곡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곡이 삼십삼 번 문들아 머리 들어라. 아, 놀라운 찬양이 벌어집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그래가지고 이 승천하신 예수님을 그 환영하는 그 영광스러운 합창이 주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삼십사 번, 삼십오 번에 걸쳐 가지고 이 승천하시고 이제 천국에 입성하시는 그 메시아 그게 이제 찬양하는 이 찬양곡이 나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승천하시고 천국에서 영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신 후에 본격적으로 비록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이 땅에 거하지 아니하지만은 성령님을 보내주시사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을 이제 전파하시고 복음이 온 열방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삼십육 번부터 복음이 어떻게 퍼지는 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복음이 퍼질 때에 그 만국에 있는 그 열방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이 열국의 왕들이 모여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권세들이 권세자들이 모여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에? 이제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배운 것은 그 모습을 보시고 사십일 번부터 하늘에 계신 그 the host of 그 hosts, 그 주의 주 열방의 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비우신다, 어? 비웃으신다. 어? 또 어떻게 멸망당할 것인가, 그것을 말한 후에 테너의 서창이 나온 후에 이제 아무리 열방이 반대돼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하실 것이다. 그리고 승리하셔서 영원히 하나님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왕의 왕 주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부의 끝이 사십사 번에 끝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칠 주에 있는 그 것을 여러분에게 간략하게 <laughs> 설명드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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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사십오 번부터 오늘 사십팔 번까지 삼 부가 이제 시작되면서 이제 여러분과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예, 삼 부의 전체 줄거리는 죽은 자의 부활이에요. 그리고 어린 양께 경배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삼 부의 간략한 스토리를 여러분에게 먼저 소개해 드린다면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다룬 이 삼 부는 이제 저희가 오늘 첫 번째 들을 내 주는 살아계신 분이다. 어? 어? I know that my Redeemer liveth. 이게 욥기에 나오는 말씀. 그리고 이제 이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것을 다루고 있어요. 그것으로 시작되고 이것이 이제 많은 영창 서창을 거쳐서 이제 삼 부에 잘 알려진 곡 중에 하나가 오십 번, 오늘 사십팔 번 오늘 배울 것도 굉장히 이제 잘 알려진 거예요. My trumpet shall sound. 나팔 불 때. 그 다음에 오십 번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로 옮겨가지고 이제 계속 그것이 옮겨가서 이부, 이중창으로 나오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자라고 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소프라노 영창이 나오, 나와서 주 하나님께 늘 함께 계시니 누가 대적하리요라고 말을 하고 드디어 오십삼 번 핸델의 마지막이 나옵니다. 이거 삼 부를 제가 여러분에게 간략하게 설명드리는데, 근데 오십삼 번은 대합창으로 우리들에게 알려진 거예요. 합창이 세 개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십삼 번. 그래서 이 오십삼 번의 첫 번째는 죽임당하신 어린 양, Worthy is the Lamb로 시작돼 가지고 그 다음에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보좌에 앉으신 주의 어린 양, 음? 찬양과 경배 받기에 합당한 어린 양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오십삼 번 마지막 핸델의 마지막엔 아멘 코러스로서 이제 이, 이 각 부로 나가다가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그 네 개의 성부가 동시에 아멘을 부르는 가운데 이 대작은 감동적으로 끝나는 것이 삼 부 전체의 에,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좀 순서를 제가 바꾸겠어요. 지난번에는 음악을 먼저 들었는데 간략하게 먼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이제 음악을 듣는 것이 여러분께서 아마 삼 부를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 이 사십오 번이 시작되면서 아, 여러분이 잘 아는 이, 그, 이 아리아예요. 제목은 내 주는 살아계시니, 영어로 I know that my Redeemer liveth. 이 가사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내 주는 살아계시며 그가 세상에 다시 오시리 오시리라. 비록 이 몸은 죽어도 하나님을 보리라. 하나님을 보리로다. 사망에서 예수 살으사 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것이 이제 이 사십오 번의 주요 내용이고요. 영어로 보면은 I know that my Redeemer liveth. 욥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That he shall stand at the latter day upon the earth. 이 지구상에서 마지막 때에 이제 서 계실 분이 바로 구속자예요. Though worms destroy this body yet. 이제 그 한글 번역에는 구체적으로 이것이 그 나오질 않았어요. worms라는 것은 그 이 뭐예요? worms라는 거. 이 무슨 벌레 그렇잖아요. 이 그 벌레 같은 것이 나의 모든 육신의 몸을 다 먹어가지고 나는 형상조차도 있지를 않겠지만 그 뜻이에요. In my flesh shall I see God. 근데 여기서도 조금 이제 이 한국 번역에서는 이렇게 됐어요. 육신의 밖에서는 그렇게 되는데 사실 in my flesh shall I see God. For now is Christ risen from the dead. 이 모든 것이 왜 가능하냐? 지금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the first fruit of them that sleep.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의 몸도 그날에 부활한다. 제 정말로 영광스러운 에, 그 거기에요. 사십오 번. 자, 이 말씀은 욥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제 쓰였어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In my flesh. 여기 육체 밖이라고 했어요. In my flesh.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것을 가지고 바울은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은 죽은 자의 부활을 다루는 성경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그 말씀이 어디 있냐? 라고 어느 분이 여러분에게 질문하신다면 최소한 더 복음의 서신 성경 공부에 참석하신 여러분은 아무 거리낌 없이 고린도전서 몇 장? 십오 장 하면 고린도서 십오 장은 이, 이, 그 부활의 소망에 관한 장이에요. 전체가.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 그 후로 이제 많은 열매가 맺혀지게 돼요. 바로 여러분과 저, 제가 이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표현이 그래요. 우리도 부활한다 이겁니다. 에? 참 욥기를 보면은 제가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성경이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 장부터 육, 이제 창세기 일 장부터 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근데 욥기는 한 중간쯤에 있어요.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이 모세 오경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창세기부터 어? 어? 예, 신명기까지.